군대 몇 년이나 다녀오셨습니까? 세월이 흐르며 복무 기간도 크게 달라졌습니다. 50년대 전쟁 직후 혼란 속에서 무려 3년 넘게 복무하는 게 당연했습니다. 나라를 지키겠다는 사명감 하나로 긴 세월을 버텨야 했죠. 60년대와 70년대에도 36개월, 정확히 3년을 채워야 했습니다. 청춘의 가장 빛나는 시절을 군복 안에서 보내야 했던 시대였습니다. 80년대에 들어서야 조금 줄어들었습니다. 30개월, 그래도 두 해 반이라는 시간은 결코 짧지 않았습니다. 90년대엔 26개월, 두 해 조금 넘는 시간이었지만 여전히 사회로 돌아가면 세상은 크게 변해 있곤 했습니다. 2000년대에는 24개월, 정확히 2년 복무 체제로 바뀌며 청년들에게 조금은 숨통이 트이기 시작했습니다. 그리고 지금은 단 18개월, 불과 1년 반 만에 전역할 수 있습니다. 예전 세대와는 비교도 안 될 만큼 짧아졌죠. 이처럼 세대별로 복무 기간의 차이가 커서 아버지 세대와 아들 세대의 군대 이야기가 전혀 다르게 들리는 겁니다. 여러분은 몇 년 복무하셨습니까? 오늘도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